시험을 바꾸는 시간, 시바시 국어의 이현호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말 어원을 찾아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친구들과 약속을 잡을 때 오전 열 시에 홍대 입구에서 만나자, 오후 두 시에 가로수길에서 만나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오전과 오후라는 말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오늘 알아볼 우리말 어원은 오전과 오후라는 말의 어원입니다. 이거 알고 나면 정말 황당해요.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우리나라에는 예로부터 사람이 태어난 해를 열두 가지의 동물 이름으로 상징하여 부르는 문화가 있는데요. 이것을 십이간지라고 합니다. 이 십이간지는 불교 문화의 탄생지인 인도에서 시작되었는데, 우리나라는 통일신라 시대에 십이간지를 문화로 받아들였고 오늘날까지 그 풍습이 이어져 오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간지라고 하는 것은 천간과 지지로 나눠서 부르는 말로, 하늘이 돌아가는 이치를 천간이라고 하고요. 땅이 돌아가는 이치를 지지라고 했습니다. 천간은 십 단위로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로 나누었고요. 지지는 십이 단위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로 구분하였습니다. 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는 여러분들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죠. 네, 맞아요. 바로 여러분들의 띠, 어, 여러분들 언제 태어났는지 그 띠를 얘기할 때, 어, 종종 쓰이는 말이죠. 우리는 지금 하루 단위가 이십사 시간 단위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하루는 열두 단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십이 대가 이십사 시간이 되려면 하나의 단위가 몇 시간씩 되어야 할까요? 두 시간씩 하면 되죠. 따라서 이것을 오늘날 시간으로 바꿔보면 자시부터 해시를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 숫자가 똑같은 게 양쪽에 있잖아요. 우리 열 시에 만나자 라고 하면 언제 열 시를 의미하는 건가요? 열 시가 두 개가 있잖아요. 앞에 열 시가 있고요. 뒤에 열 시가 있죠. 헷갈리죠. 그러니까 자시부터 해시까지 중에 딱 중간 가운데 있는 오시를 기준으로 잡고 오시 이전이라는 의미로 오전, 오시 이후라는 의미로 오후로 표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전과 오후라는 단어는 조금 어이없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저도 평상시에 학생들을 가르칠 때 여러 가지 썰들로 이야기해 주려고 이런 단어의 어원을 조사하고 공부하는데, 이번 단어의 어원은 좀 어이가 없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전과 오후라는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조댓구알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다양한 영상 컨텐츠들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물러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